거리의 합 또는 차를 이용한 유형이라고 해서 다섯 번째 보시면, 자, A, B가 마주보고 걷다가 만나는 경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A, B가 이동한 거리합은 두 지점 사이의 길이, 동시에 출발하는 경우는 A가 이동한 시간, B가 이동한 시간. 자, 이렇게 밑줄 치고 읽어봐야 사실 이해가 안 될 테니 문제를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8페이지에 5번을 보겠다고 합니다. 자, 자동차 오토바이가 서로 마주보며 오고 있다고 합니다. 영화처럼 달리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 자동차, 여기가 오토바이. 자, 마주보고 있는데 속력의 비가 8대 5래요. 자, 그럼 자동차의 속력을 8k km per hour로 놓고요. 오토바이의 속력은 5k km per hour로 할게요. 왜 8대 5인데 8하고 5로 안 해요? 라고 하면 정확하게 8대 5인지 모릅니다. 8대 5일 수도 있지만 16대 10일 수도 있고요. 24대 15일 수도 있어요. 그건 아직 모르니까 변수 k를 동원해서 비례상수를 이용해서 8k하고 5k라고 설정해 놓고 시작할게요. 자, 두 사이의 거리가 13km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동차하고 오토바이가 움직일 때 같은 시공간에 존재하고 있는 거죠. 마치 영화처럼 뭐 멀티버스 이런 식으로 해갖고 A라는 지구가 있고 B라는 지구가 있어서 서로 간에 시공간이 어긋난다, 이런 건 이제 영화 속에서 나오는 내용이고, 실질적으로는 같은 공간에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은 같이 흐르게 됩니다. 자, 그럼 자동차가 움직인다 라고 해서 만약에 T시간으로 움직이면 오토바이도 마찬가지로 T시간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있죠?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입니다 라고 하면 둘이 같은 시간을 움직였기 때문에 8kt, 즉 t라는 시간 동안 8k라는 속력으로 움직인 거리, 5k라는 속력으로 t시간을 움직인 거리, 얘네 둘을 합치면 몇이 나온다? 13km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동한 거리가 8대 5가 되겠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왜냐면 하나는 8kt를 움직인 거고 하나는 5kt를 움직인 거니까. 자, 그러면 요만큼 8kt, 요만큼 5kt. 자, 이렇게 해서 8kt하고 5kt. 글씨를 좀 너무 못 써갖고 좀 이쁘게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 자, 요만큼 8kt, 요만큼 5kt. 자, 그래서 이렇게 이동한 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래놓고 써놓고 보니까 뭘 알 수 있느냐? 속력의 비가 곧 이동한 거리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자, 그럼 13이라는 전체 길이를 8대 5로 나눠버리면 요만큼 이동한 거리는 8km가 되고요. 요만큼 이동한 거리는 5km가 됩니다. 따라서 오토바이가 이동한 거리는 몇이냐라고 하면 정답은 2번으로 5km입니다 라고 답변할 수 있겠죠. 왜? 같은 시공간에서 같은 시간을 움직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속력의 비율이 곧 이동한 거리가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왼쪽에서 형광펜 쳤던 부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시에 출발한 경우 A가 이동한 시간과 B가 이동한 시간이 같다. 왜? 같은 시공간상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자, AB가 이동한 거리 합 두 지점 사이의 길이 지금 13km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만약에 3번을 좀 추가한다라고 하면 아, 이동한 거리는 곧 이동한 거리의 비율은 곧 속력의 비율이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제가 127페이지에 349번 문제라는 걸 좀 더 추가를 해놨어요. 자, 그래서 127페이지에 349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와 B가 서로 마주보며 일정한 속력으로 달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A하고 B가 있는데 마주보고 오는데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3.2km. 자, 그리고 40분 후 A와 B가 서로 만났다고 합니다. 속력은 현재 알 수 없는데 이동한 거리의 비가 9대 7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동한 거리의 비율이 9대 7이라는 걸 통해서 실제로 이동한 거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3.2라는 걸 16분의 9로 이동한 거리, 3.2라는 걸 16분의 7이라는 걸로 이동한 거리를 살펴보시면 얘가 10분의 32죠. 10분의 30이니까 얘하고 얘하고 약분시켜서 2, 얘하고 얘하고 약분시키면 5, 5분의 9니까 1.8. 아, 그럼 여기가 1.8만큼 이동한 거고요. 여기는 1.4만큼 이동한 게 되겠네요. 자, 몇 분 동안? 40분 동안. 자, 문제에서 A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A의 속력. 자, 여러분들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자, 근데 거리를 알고 있죠. 몇? 1.8km. 자, 시간은요, 40분 동안 움직였다고 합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거리가 킬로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시속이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답을 보시면 H, H, H로 써있다는 얘기는 시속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40분이라는 건 몇 시간이냐라는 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만약에 비례식을 써서 생각하면 1시간은 60분이 되고요. X시간은 40분입니다. 자, 그럼 몇 시간입니까? 하면 60x는 40입니다. 60x는 40입니다. 따라서 x는 60분의 40시간입니다. 아이고, 글씨를 또 너무 날렸었네요. X시간은 60분의 40입니다. 따라서 60분의 40, 3분의 2입니다. 자, 그러면 3분의 2 시간 동안 1.8km를 간 게 A의 속력이 되겠죠? 그럼 3분의 2분의 10분의 18. 자, 이렇게 곱해주면 2 곱하기 10, 3 곱하기 18이니까 얘하고 5, 5, 20, 9, 28. 자, 그러면 10분의 27. 따라서 정답은 2.7km/h 해서 정답은 3번이 나오게 되겠네요. 자, AB가 원형 트랙을 지나갈 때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하는 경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때 반대 방향이면 AB가 이동한 거리가 곧 트랙 전체의 길이고 같은 방향이면 AB가 이동한 거리의 차가 트랙 둘레의 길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라고 하면, 자, 그림을 통해서 얘기해 줄게요. 자, 만약에 요로 A라는 사람이 움직이고 요로 B라는 사람이 움직인다 할게요. 출발점은 여기서 움직인 거예요. 자, 근데 A하고 B의 속력이 서로 다르면 이동한 거리가 다르겠죠. 왜냐면 같은 시간에 이동한 거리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T 시간을 움직였어요.
T시간. 그리고 이거 4km라고 생각해 볼게요. 문자 안 쓰고 그냥 숫자로. 자, 그럼 B라는 애가 B라는 속력으로, B라는 속력, 즉 Bkm per hour라는 속력을 가지고 있고 얘는 Akm per hour라는 속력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속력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근데 B가 A보다 조금 더 빠르다고 생각해 볼게요. 아니다. A가 B보다 빠르다고 할게요. A가 B보다 빠르다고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A가 B보다 빠르다는 얘기는 A가 더 많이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럼 A가 이쯤 왔을 때 B가 이만큼밖에 못 움직여요. 왜냐면 A가 더 빠르니까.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그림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출발해 갖고 A가 이만큼 이동했고요. B가 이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둘이 이동한 거리를 합치면 4km 되는 거 맞죠? 아, 그러면 Akm의 속력으로 T시간을 움직였다? AT가 이동 거리고 Bkm의 속력으로 T시간 움직였다. BT가 속력이 되겠네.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4km가 나옵니다. 라고 이렇게 답변하시면 돼요. 그래서 책 보시면 반대 방향의 경우 AB가 이동한 거리 합이 곧 트랙 전체의 둘레의 길이가 됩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얘네가 반대로 돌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트랙은 여전히 4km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출발해갖고 여기로 A가 A km per hour로 움직이고 B가 B km per hour로 움직일게요. A가 B보다 빠르다가, 아, 말 잘못했어요. 말 잠깐 호흡이 좀 걸렸어요. A가 B보다 빠르다는 전제하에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A가 B보다 빠르다고 하면 돌고 돌고 돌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차이가 좀 미미하게 나겠지만 돌고 돌고 돌다 보면 언젠간 A가 B의 뒤통수를 한번 치겠죠. 당연한 거죠. A가 B보다 빠르니까 처음에는 바로 T가 안 나겠지만 돌고 돌고 돌다 보면 언젠간 A가 B의 뒤통수를 쳐요. 그럼 예를 들어 A가 5바퀴 돌 때 A가 5바퀴 돌아갖고 B의 뒤통수를 쳤다고 치면 B는 4바퀴밖에 안 돈 거죠. 됐죠? 다시요. A가 5바퀴 돌아갖고 B를 만나갖고 뒤통수를 탁 쳤어요. 왜 뒤통수를 친다는 말을 씁니까? 등을 쳤다고 하세요라고 혹시 너무 폭력적이라고 하면 등이라고 다시 바꿀게요. 자, A가 5바퀴를 돌아서 B의 등을 쳤어요. 그러면 A하고 B는 한 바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럼 A가 5바퀴를 돌았을 때 B는 4바퀴밖에 못 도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T시간 동안 A가 움직인 거리는 AT가 되고요. B가 움직인 거리는 BT가 되는 건데 AT가 움직인 거리에서 BT가 움직인 거리를 빼버리면 한 바퀴 차이가 나요. 그래서 그때 4km가 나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밑에 책 보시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 경우 AB가 이동한 거리의 차가 트랙 둘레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A가 움직여갖고 5바퀴를 돌았을 때 B가 4바퀴를 돌면 등짝을 쳐갖고 한 바퀴 차이인 4km가 차이가 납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돼요.
자, 62페이지에 140번 문제. 철수와 영미는 호수공원에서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철수는 자전거를 타고 영미는 뛰어서 공원을 돌기로 했는데 당연히 철수의 속력이 영미보다 빠르겠죠. 자전거가 더 빠르니까요. 호수공원 입구에서 같은 방향을 출발하여 30분 만에 다시 만나고 다른 방향으로 출발하면 6분 만에 다시 만난다 한다. 자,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부터 먼저 생각할게요. 빨리 만나니까. 자, 그러면 호수공원 둘레가 1km다. 그럼 한 바퀴라는 게 철수가 이렇게 가고 영미가 이렇게 간다고 생각했을 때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갈 때 철수의 속력을 A라고 놓고요. 영미의 속력을 B라고 놓을게요. 자, 그럼 A 곱하기 6분 만에 60분의 6 더하기 B 곱하기 60분의 6은 1km 됐죠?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가면 30분 만에 다시 만난다. A 곱하기 60분의 30 빼기 B 곱하기 60분의 30은 1km 라고 해서 이렇게씩 세워놓고 진행하면 되겠네요. 자, 이거 만약에 굳이 푼다고 하면 색깔 살짝 바꿔서 10분의 A 더하기 10분의 B는 1. 자, 그럼 A 더하기 B는 10이라고 설정할게요. 다음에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는 1. 자, 그럼 A 마이너스 B는 2라고 식을 설정해 놓고 위에서 아래식을 더해주면 2A는 12니까 A 값은 6, B 값은 4가 나오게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철수의 속력을 물어봤으니까 철수의 속력은 6km라고 바로 이렇게 답변해 주시면 되겠죠.